자, 그러면 thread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먼저 시계부터 먼저 만들기로 했었죠. 그래서 조금 전에 배우신 API를 토대로 한번 시계를 만들어 본다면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exam_03이라는 예제를 작성을 하실 거고요. 자, 콘솔 창에서 움직이는 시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시간을 처리해 줘야 되니까 util 패키지의 데이트를 이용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public static void main. 자, 다음과 같이 만들어 두고요. 여기에서는 system.out.println main start라는 글자를 먼저 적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는 우리가 임의의 클래스 하나를 AAA라고 작성을 할 거고요. 얘는 상속받기를 thread를 상속받아야 되겠죠. Thread를 상속받아서 누구를 재정의해 줘야 되냐면 public void run입니다. Run method를 재정의 하시고 이 안에서 시간을 1초에 한 번씩 흘러가도록 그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무한 루프를 돌면서 일단 simple date format도 한번 써볼까요? 이건 뒤에 가서 여러분들께서 다 외우셔야 되는 것들인데요. 일단 한번 써보자면 simple simple date format, format은 simple simple date format YYYY MMDD 연월일이죠. 다음에 시 24시간제 분, 초 다음과 같이 표시될 수 있도록 뭐죠, 시간을 한번 작성해 봅시다. date d는 new date. 자, 하셔서 string 형태로 리턴 시키겠습니다. Str은 format format 하셔서 d. 그리고 나서는 시간을 출력하겠습니다. system.out.println str 현재 시간. 자, 이렇게 하면 while문 돌면서 계속적으로 시간을 출력하게 될 텐데 이걸 1초에 한 번씩 출력을 해야 되니까 현재 thread에 대해서 sleep을 걸겠습니다. Sleep을 걸게 되면 1000이라고 적었을 때 1초에 한 번씩 thread를 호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 바로 sleep의 1000입니다. 그래서 1000이라는 것은 millisecond 초기 때문에 요거 자체가 1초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1초에 한 번씩 while문을 돌면서 시간을 출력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main start 해놓고요. 여러분들이 AAA에 의해서 AAAAP 객체를 하나 생성시킨 다음에 ap.start 라는 식으로 작성을 하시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main start라는 글자가 딱 뜨고요. 다음에 main end도 한번 띄워볼까요? system.out.println main end.
라고 해서 처리를 해둔 다음에 얘를 실행시키면 main start 뜨고 보통 main end까지 뜰 겁니다. 뜨고 나서 요 놈이 출발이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스타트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그랬죠. direct로 바로 탁 가서 method 호출하는 개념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thread를 interrupt 할 수 있는 타임을 딱 잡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main start와 main end가 뜨고 나머지 시간이 흘러가게 될 겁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서 테스트를 해보시게 되면 main start end가 딱 뜨고 나서 1초에 한 번씩 다음과 같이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메인이 끝났는데도 지금 시간이 흘러가고 있죠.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독립 thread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daemon thread로 한번 작성을 해보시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얘를 스타트 하기 전에 ap.set daemon daemon true 라고 하시게 되면 이러면 daemon thread입니다. 그러면 main thread에 종속되어 버리니까 main thread가 종료하면 같이 종료하는 개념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시게 되면 main start, main end 했는데 한참을 기다려도 지금 뜨지를 않죠. 왜 안 뜹니까? 그거는 메인이 끝났기 때문에 메인 끝나고 난 이후에는 저쪽 thread가 동작을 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조금이라도 동작을 하다가 끊게끔 한번 해볼까요? 요거 밑에다가 thread.sleep 한 3초 정도를 main thread를 지연을 시켜 보겠습니다. thread를 적는 위치에 따라서 현재 current thread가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interrupted exception 걸고요. Interrupted. 자, 다음과 같이 걸어주면 main start가 뜨고 thread를 출발을 시키고 3초를 지연했으니까 적어도 3번은 출력된다는 얘기죠. 3초 동안. 그래서 3번 정도 출력되고 나서 main end가 끝나면 같이 끝나게 되겠죠. 근데 아마 그 준비 시간까지 해서 한 4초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시작을 시켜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3초가 딱 하고 나서 end 딱 떠버리죠. end가 딱 떠버리게 되면 메인 끝났을 때 함께 얘도 끝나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시간을 좀 더 지연을 시켜갖고 얘가 5초 동안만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 라는 식으로 처리를 하시게 되면 1초, 2초, 3초, 4초, 5초 하고 나서 메인이 끝나버리면 더 이상 저쪽 종속된 thread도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더라면 만약에 여기에서 얘가 종속 thread가 아니라 다시 또 독립 thread, 디폴트가 독립 thread라고 했습니다. 독립 thread로 만들어두면 다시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그렇죠. 실행시키면 1초, 2초, 3초, 4초, 5초 해서 메인이 끝났는데도 계속 실행이 됩니다. 6초, 7초, 8초. 이게 바로 독립 thread라는 겁니다. 메인의 종료 여부와 관계없이 계속 실행되는 것은 독립 thread, main이 종료될 때 같이 종료되는 것은 종속 thread. 뭐 그러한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daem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쪽 main thread하고 여기 종속 thread가 있을 때 main thread가 출발하고 나서 main thread에 대해서 join을 조금 걸어서 한 10초 동안만, 한 7초 할까요? 5초? 5초 동안만 얘는 5초 놔두고 5초 동안만 어떻게 처리를 해주냐면 그 AP라는 객체를 물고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자, 그러면 한번 5초? 5초. 자, 이렇게 물고 있도록 만들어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실행을 시켜 보시게 되면요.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end. 자, 이러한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게 무슨 원리냐면, 자, 여기 보세요. 물고 있도록 만든다라는 것은 AP 객체, 그러니까 main thread가 쫙 진행되고 있다가 아까는 main thread를 그냥 여기에서 main thread 보고 야, 너 기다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근데 이건 반대예요. main thread를 기다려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AP 혼자만 5초 동안 실행해 라고 얘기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AP 혼자만 5초 동안 실행하고 그 다음 main thread 5초 기다리고 하니까 몇 초가 돼버립니까? 10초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join이라는 것은 요 앞에 적혀있는 요 객체에 대해서 join을 딱 걸어주는 거니까 다시 말하면 요 객체가 요 시간 동안 계속 CPU 사용해라 그러한 권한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join이라는 거 같이 이용할 수 있고요. sleep은 현재 thread에 대해서 그 시간 지연을 주는 거라면 얘는 시간 지연이 아니라 뭐 하나를 지속적으로 실행시켜라 라고 하는 것이 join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thread가 막 번갈아 가면서 처리가 될 때 양보를 시키려면 yield, thread.yield 하셔서 양보를 시킬 수 있는 그러한 맥락도 걸어주면 되는데요. 요 예제에서는 좀 걸기가 애매하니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예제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thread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게 동기화라는 부분입니다. 동기화라는 것은 여러 개의 thread가 동시에 막 실행을 하다 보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자, 임의의 클래스 네 번째 예제를 작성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서 public static void main 이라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임의의 클래스 뭐 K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이 K라는 클래스가 공교롭게도 thread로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이 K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 K에 대해서 KP라는 객체를 new K 라고 해서 객체를 만들어서 처리를 하게 될 텐데 이때 보면 public void run이라는 method에서 어떠한 동작을 하는데 private integer x에 대해서 integer 뭐 integer x 라고 해서 뭐 100이라는 금액이 있었다. 돈이 100원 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때 public void set x integer x this.x에다가 더하기 equal x 해놓고요. public integer getx 하셔서 return x, 이러한 형태의 내용물이 작성되어 있다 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에서 만약에 setx라는 method도 호출해 갖고 200원을 넣고요. 다음에 여기에 getx 하셔서 결과값을 출력을 시켜 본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x의 값은 얼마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시게 되면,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200원을 넣고 나서 그 값을 출력을 시켜보면 지금 100원 있죠. 100원 있는데 200원을 넣었으면 300원 되죠. 300원이 출력이 될 겁니다. 문제는 요렇게만 딱 실행이 되면 그러한 식의 동작이 가능하게 될 텐데 만약에 하나의 thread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 run이라는 method를 몇 번 호출을 해버렸다 라고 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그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이 KP라는 요 객체를 통해서 누군가도 kp.start라는 것을 했고 누군가도 kp.start라는 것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kp.start라는 것이 동작하게 될 때 누가 200원을 넣고 그 값을 출력해 보려고 하면 100에서 200원 더하면 300원 되죠. 300원을 출력해 보면 300원이 나옵니다. 근데 그 다음 사람이 또 그 thread를 통해서 동작을 시키게 되면 200원을 딱 넣어버리면 방금 전에 사람이 300원까지 올려놨으니까 200원이 더 덧셈 되면 500원 되겠죠. 그럼 결과값은 500원이 출력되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가 만약에 누가 한 명이 얘를 실행하는 동안에 누가 한 명이 얘를 실행하고 있었고요. 다음에 예를 들어갖고 100원이 있었는데 얘가 200원을 첫 번째 thread가 동작을 하면서 200원을 넣었어요. 200원 넣으면 total 300원이 딱 되겠죠. 그러면 출력을 바로 시키면 좋은데 출력을 시키면 300원이 출력이 될 텐데 300원을 출력하려고 요 문장을 실행하는데 두 번째 thread가 또다시 이 run이라는 것을 실행해 버리게 되면 200원이 더 덧셈 되죠. 그럼 얼마 됩니까? 300원 더하기 200원 돼버리면 얘가 지금 출력해야 될 값은 300원을 출력해야 되는데 갑자기 200원이 더 덧셈 되어 버렸으니까 500원이 출력되어 버리겠죠. 다시 말하면 하나의 method가 딱 동작을 하려고 할 때 두 개 이상의 method가 연계되어 갖고 동작을 하든 하나의 method가 동작을 하든 동작을 할 때 여러 개의 thread가 한꺼번에 돌게 되면 그럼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요? 바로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얘를 일단은 뭐 지금과 같은 경우는 크게 관계가 없을 테지만 그래도 한번 실행을 시켜 보시게 되면, 자, 여기 illegal state, 아, 여기에서는 지금 처리가 안 되는군요. 자, 그래서 하나의 thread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 개가 동시에 동작해서 문제의 소지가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는 지점에는 여러분들께서 동기화를 걸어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누구 하나가 이 run이라는 method를 처리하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은 이 run이라는 것을 실행할 수 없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synchronized.
RONIZED. 그래서 synchronized라고 하는 동기화 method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동기화 method를 만들어주게 되면 누구 한 명이 run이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동안에는 그 다른 사람이 요 run이라는 method를 호출 못하도록 lock을 걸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실행되고 얘가 실행되어서 차례차례 하나의 작업이 완벽하게 끝나기 전까지는 다른 thread에 의해서, 지금 현재 요걸로는 안 되고요. 다른 thread에 의해서 방해를 받을 수 없는 상태를 만들어주겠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기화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놈 다 실행되고 나서 처리가 나머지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그때 동기화 synchronized라는 요 말 자체를 method 자체에게 거는 것을 method 동기화라 부르고요. 그래서 method 동기화로 일반적으로 많이 처리합니다. 이러면 코딩이 짧아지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만약에 특정 범위가 하나의 method 속에 이렇게 들어있을 경우에는 보통 이러한 method 동기화를 어디에 쓰냐면 이렇게 지역처럼, 그러니까 method 동기화보다 이렇게 지역 형태로 구성을 시켜갖고 요 범위를 지정하는 거죠. 요 범위 사이 요 두 가지 method가 실행되는 동안에만 동기화를 걸겠다. lock을 걸겠다. 그래서 method 내용부가 엄청 많을 때는 전체에 동기화 걸어버리면 실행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져 버릴 거잖아요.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딱 영역만 묶어서 동기화를 거는 거. 요게 바로 지역 동기화입니다. 그래서 지역 동기화를 걸든지 method 동기화를 걸든지 할 수 있는데 보통 하나의 method 내부에서 특정 영역에 대해서 걸 때는 지역 동기화 많이 쓰고요. 그렇지 않고 method가 분산되어 있을 때 여러 개의 method를 한꺼번에 동기화를 처리할 때는 보통 method 동기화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CHNRONIZED. 그래서 synchronized method, 다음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SYNCHRONIZED, synchronized method 동기화, 이러한 식으로 동기화를 많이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실 거는요. 어떤 method의 실행에 있어서 동기화는 진짜 자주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떤 하나의 데이터를 처리함에 있어갖고 그것이 thread로 작성되어 있다라면, 하나의 데이터 처리에 대한 thread가 작성되어 있다라면 그 데이터를 관리하는 setget method는 함께 동기화를 처리해 주는 게 기본이고요. 그렇지 않고 특정 부분에서 method 내부에서 한 곳에서 그것들을 다 호출하는 영역이 있다라면 세팅시켜 놓고 현재 여러분들 돈이 현 은행에 돈 입금시키면 바로 뭐가 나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입금한 금액이 얼마입니다. 이게 나오잖아요. 그러한 부분, 하나의 method 내부에서 입금하고 출금하고 입금하고 그 데이터 읽어보고 그러한 부분들이 묶여져 있는 부분은 항상 동기화 처리를 해서 다른 thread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도록 만들어 줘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약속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이 동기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어떠한 개념에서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무조건 하나의 데이터에 대한 처리가 하나의 method에 있을 때는 지역 동기화 쓰시고, 그렇지 않고 하나의 데이터 값에 대해서 이제 분산되어 있는 method가 하나의 공간에서는 처리되지 않지만 누군가는 돈을 입금시키고 있고 누군가는 돈을 빼내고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를 위한 처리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러한 동기화 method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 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겁니다.
아마 우리가 뒤쪽 예제에서 뭐 AWT라든지 스윙이라든지 이러한 예제에서 이 동기화가 필요한 부분들이 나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거 옛날에 한번 얘기했었죠? 이러한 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